안녕하세요, 고객님. 음식물 처리기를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주 편리한 사용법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1번 편리한 작동법입니다. 분쇄기 내부로 음식물을 넣고 거름체를 꼭 닫아주세요. 화살표를 개수대의 삼각형 위치로 맞추면 작동됩니다. 이때 분쇄기가 저절로 멈추시도록 두면 됩니다. 임의로 중지시키면 배관 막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동 물분사를 통해 높은 분해율과 고객 편의성을 모두 제공하기 때문에 본체로 물이 직접 유입되지 않도록 거름체는 항상 닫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분쇄기 안쪽으로 손을 절대로 넣지 마세요. 혹시 반지나 주방 도구 등이 들어갔을 경우 우선 전원부터 끄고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꺼내주세요. 안전을 위해서 꼭 지켜주세요. 2번 전원 확인법입니다. 본체 좌측 상단에 청색 LED와 적색 LED는 항상 켜져 있어야 합니다. 만약 켜져 있다면 손가락으로 5초간 지그시 눌러서 켜주시기 바랍니다. 3번 미생물 보충법입니다. 최초 설치 또는 미생물 투입 후 약 10개월에서 12개월 이내에 미생물을 보충해 주시면 됩니다. 보충 방법은 미생물을 분쇄기에 넣고 1, 2회 정도 작동시켜 주시면 저절로 착상됩니다. 다음은 고객님의 사용을 더욱 편리하게 해줄 각별한 주의사항 안내입니다. 1번 하루 1kg 권장 투입입니다. 권장량 이상을 과다 투입하실 경우 AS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집들이 등 손님 맞이 시 초과하여 투입하는 것은 상관이 없으나 매일 권장량 이상을 투입하시면 제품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평소에 밥공기 4개 정도의 양을 넣어주시고 내용물이 max선을 초과했을 경우 동봉해 드린 비상용 미생물 반을 분쇄기에 넣고 1, 2회 작동시켜주세요. 추가 투입 없이 24시간 후 max선 아래로 내려갔다면 정상 사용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드문 경우지만 조금의 공간도 없이 완전 적체되어 구동되지 않는다면 AS센터 안내에 따라 미생물을 투입하시기 바랍니다. 1시간 이내에 6회를 초과하거나 24시간 이내에 12회 이상 작동시킬 경우 삐삐삐 부저음과 함께 1시간 동안 제품 사용이 제한됩니다. 2번 분리배출 기준입니다. 팥뿌리 등 뿌리류, 양파 껍질 등의 껍질류, 고구마 심지 등의 심지류, 뼈 종류, 핵과류의 딱딱한 씨 등은 환경부 기준 분리배출 대상입니다. 모르고 일부 혼입되는 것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근본 분리배출은 종량제 봉투에 넣어서 버려주세요. 제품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3번 누수 확인지 확인입니다. 혹시나 모를 누수를 예방하기 위해서 제품 세 곳에 누수 확인지를 부착해 드렸습니다. 확인하지 않거나 임의로 위치를 변경할 경우 누수 피해에 대한 보상이 불가할 수 있습니다. 젖어 있을 경우 즉시 AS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4번 60도 이상 고온수 처리입니다. 60도 이상의 뜨거운 물은 배관이 수축될 수 있으니 펄펄 끓는 물을 식히시거나 찬물과 같이 버려주시면 간단하게 처리될 수 있습니다. 상기 내용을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오랫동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국내 최초 5세대 하이브리드 인증 제품으로 편리한 주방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